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님의 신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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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경남의 동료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이렇게 뵙게 돼서 참 좋습니다. 국민의힘의 비상대책위원장 한동훈입니다. 어, 지난해 시월에 제, 저는 경남 거창에 왔었습니다. 당시 장관으로서 거창구치소의 개청을 위해서였죠. 거창구치소는 주민들의 유치 건의 이후에 주민투표를 거치는 등의 지난한 과정이 이어지다가 십이 년 만에 문을 열었습니다. 그 거창구치소의 개청이 특별히 우리에게 감동적인 이유는 경남의 주민들이 민주주의의 가치를 보여주셨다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문제 해결 수단으로서 민주주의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민주적 절차에 대한 신뢰, 결과에 대한 존중, 그리고 상대를 배려하는 통합의 정신이 필수적입니다. 어, 그렇지만 이건 지구상 모든 민주주의 국가가 말로는 다 그렇게 하고 싶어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제대로 하는 나라가 잘 없을 정도로 대단한 난제입니다. 그런, 어, 정말 어려운 난제가 바로 경남인들의 의지와 뚝심으로 해결된 것이죠. 저는 이것이야말로 경남의 정신이고 경남 시민들의 놀라운 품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듯 경남은 문제를 해결하는 곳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민주주의의 원칙을 지키고 문제를 해결한 이후에는 다시 화합하는 그런 대단한 곳이죠. 최근에, 최근에 뿐만 아니라 과거 삼일오, 의거 등 역사의 중요한 장면에서 경남은 대한민국에 늘 해결책을 제시해온 곳입니다.
그런 경남의 동료 시민들을 깊이 존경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바로 그 경남의 정신으로 이 나라의 난제들을 해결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경남의 정신으로 사월 십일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장군께서 마지막 승리를 거두신 곳이 바로 이 경남의 바다 노량이었습니다. 충무공께서 해내신 이십삼 전 전승 신화 중에 이십 승이 바로 이 경남의 바다에서 해내신 겁니다. 저는 평생 아무리 노력해도 충무공의, 충무공의 위대한 인품과 애국심 근처에도 이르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은, 그분은 감히 비교의 대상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위대한 애국심과 인품을 흠모하고 억지로라도 흉내내면서 동료 시민들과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제 모든 것을 아끼지 않겠다는 약속을 이 자리에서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경남의 동료 여러분, 우주항공청 특별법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화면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국회에서 야당 의원들과 여러 가지 싸움을 하면서 상대를 해봤습니다. 지금의, 지금의 국회 구도에서, 지금의 이 시점에서, 이렇게 갈등이 증폭된 시점에서 경남을 위한 이 항공우주청, 우주항공청 특별법을 통과시킨다는 것은 기적적인 일입니다. 여기, 여기 우리 경남의 의원님들께 모두 박수를 쳐주십시오. 일어나 주십시오.
우리 당이 주도적으로 추진한 우주항공청 특별법이 경남을 원자력 산업과 방위 산업을 대표하는 도시에서 우주항공 기술까지 선도하는 도시로 완성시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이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걸로는 아직 부족합니다. 우리는 경남인들에게 더 잘해야 합니다. 저는 정말 그러고 싶고 꼭 그렇게 할 겁니다. 이제 우주항공청 특별법도 통과시키셨으니 경남인들에게 더욱 필요한 꼼, 정책을 꼼꼼하게 찾아서 제시해 주실 것을 우리 경남도당의 의원님들께 요청드립니다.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은 경남에 잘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우리 경남도당은 최형두, 김영선, 김태호, 조해진, 박대출, 윤영석, 윤한홍, 이달곤, 강기윤, 정점식, 강민국, 서일준을 보유했기 때문에 충분히 잘할 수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성지, 민주주의를 항상 이끌고 정치개혁을 이끌었던 이 경남에서 한 가지 우리 당의 정치개혁에 대한 결심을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최근 일부 국회의원들이 재판을 의도적으로 지연시키면서 재판을 방탄의 수단으로 활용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고 국민들의 비판이 정말 뜨겁습니다. 그 기간이 지나고 유죄가 확정되어도 임기는 지나가고 할 건 다 하고 그리고 국민의 피 같은 세금으로 마련되는 세비는 그대로 다, 다 받아갑니다. 우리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이 재판을 지연시켜서 방탄을 하는 사례, 방탄으로 재판 지연을 악용하는 사례를 막, 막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국민의힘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재판 중인 국회의원이 금고형 이상의 형이 확정되는 경우 재판 기간 동안, 늘어진 재판 기간 동안에 세비를 전액 반납하도록 할 겁니다. 저는 아무리 민주당이라도, 아무리 민주당이라도 국민의 눈, 그리고 경남인의 눈, 상식적인 우리 동료 시민들의 눈이 무서워라도 이 제안을 거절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그런 내용의 법안을 발의하겠습니다. 만약 민주당의 반대로 이 법안이 통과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이번 총선 공천 시에 우리 당의 후보가 되길 원하는 분들에게는 신청 시에 이 약속을 지키겠다는 서약서를 받을 것입니다. 경남의 동료 시민 여러분, 함께 가면 길이 됩니다. 그 길에는 사막도 골짜기도 웅덩이도 있을 겁니다. 우리 경남의 국민의힘이 경남의 동료 시민들을 위해서 낮에도 밤에도 앞장섭시다. 진심과 실천으로 경남인들에게 더 사랑받고 더 인정받아 봅시다. 고맙습니다.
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님께서 우리 경남 당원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경남에 오셔서 승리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